회사 도착하니까 <laughs> 히나 선배밖에 없는 거야. 이제 내가 딱 들어오니까 누군가 온 소리에 뒤를 돌면서 내 얼굴을 확인하고서는 부키야! 이러면서 <laughs> 너가 제일 먼저 왔어! 이러면서 막 호응하면서 이제 반가워서 인사하고, 내가 딱 신의상 공개하고 있을 때라서 보면서 기다리면서 막 아니 언제 보여줄 건데? 이러면서 전 좀 그만 구하! 이러면서 <laughs> 계속 뭔지 알지? 들리지? 좀 빨리 보여줘라! 이러면서 우리 다 같이 계속 봤지. 그러다가 리코 와서 소리 없이 들어왔다 해야 되나? 어, 몰라. 뭔가 얘가 이상하게 들어왔어. 아예 모르는 사람인 것처럼 쓱 들어왔어. 어, 그냥 클리셰끼리 만났을 때는 그렇게 낯을 안 가렸는데 선배들한테는 좀 뭔가 낯가리나 봐. 얘가 뭔가 엄청 쑥스러워하는 애로 바뀌었어. 갑자기 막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 이러더니 나한테도 안녕하세요 한 번 더 하는 거야. 그래서 너 왜 나한테 존댓말해? 이랬더니 낯설다 했나 뭐 어색하다 했나 그러더니, 근데 그러고 나서는 또 잘 얘기했어요. 처음에만 살짝 그랬나? 뭔지는 알 것 같아. 왜냐면 나도 처음에 갑자기 밍 사장이 갑자기 와서 히나 선배가 어 시로야 이러면서 갑자기 인사해가지고 나 밍 사장한테는 좀 많이 쑥스러웠거든. 그래서 다 같이 고기 먹으러 가서 고기 먹고, 나 근데 진짜 많이 먹었어. 진짜. <laughs> 법카 법카로 먹어. 근데 그때가 리제 선배 하고 있을 때였나? 다 같이 먹다가 미친 거 아니야? 이러면서 어? 어? 이러면서 보고, 아니 그래도 팬티라도 있을 줄 알았지. 선조차 없는 거야. 와! 하면서 막 보다가 근데 와 근데 진짜 섹시하긴 하네. 다 같이 밥 배 채우고 회사로 돌아가서 이제는 어차피 나는 녹음해야 되고 하니까 디저트를 시켰어. 그냥 회사에서 어, 직원분들 것도 같이 먹고 아무튼 그렇게 먹고 떠들고 하다가 이제 슬슬 가야지 하면서 빠빠이 한 거지. 팬티라도 있을 줄 알았지.